이 나라엔 희망이 없다. 누구도 해내지 못할 거라 생각했지만 당신은 결국 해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세계에서 손꼽히는 강대국으로 극한의 어둠으로부터 한 걸음씩 나아가 빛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온 당신의 위대한 발자취. 피땀 섞인 당신의 검붉은 청춘이 있었기에 지금의 푸르른 청춘이 있고, 쏟아지는 잿더미와 귀를 찢는 파열음을 이겨낸 당신의 용기가 있었기에 지금의 안락한 보금자리가 있고, 끝없는 배고픔을 몰아낸 당신의 강인함이 있었기에 지금의 풍요한 일상이 있고, 격동의 세월을 묵묵히 지나온 당신의 지혜가 있었기에 모두가 누리는 자유가 있으며, 국가를 위해 밤낮을 바친 당신의 근면함이 있었기에 세계 속에 우뚝 선 대한민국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누구보다 앞서 세상에 없던 길을 닦고 지금 이 순간으로 우리를 인도해준 시대의 선각자. 그런 당신을 우리는 그저 노인이라 부르지 않겠습니다. 가장 앞선 자라 기억하겠습니다. 가장 앞서 흘린 당신의 피와 땀. 가장 앞서 이겨낸 당신의 용기. 가장 앞서 견뎌낸 당신의 강인함과 가장 앞선 당신의 지혜와 근면함. 당신을 이어 쉬지 않고 나아가야 하는 우리는 당신이 걸어온 길로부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찾겠습니다. 당신이 남긴 위대한 발자취를 우리가 기억하겠습니다.